현재까지의 방법으로 경험한 위험을 토대로 이제는 정확하고 효율적인 dowsing 기술로 탐사 방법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 지진조사 또는 비저항 측정과 같은 베갯 Y-rod를 사용하면 지하 구조에 대한 포괄적인 이해가 가능하고 잠재적인 지하 자원을 정확하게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베갯 방법은 잠재적인 천연가스 위치를 정확히 찾아내는 데 높은 정밀도를 제공하여 효율적인 굴착 및 추출 프로세스에 기여합니다. 이러한 방법은 지하물질 및 지층에 대한 계층화된 정보를 제공하여 천연가스 부존의 투과성층을 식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전통적인 시추 방법과 비교하여 Y-rod 접근 방식은 상세한 지구물리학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목표 시추를 허용하고 주변 생태계에 대한 교란을 최소화함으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더 적습니다. Y-rod 방법을 통해 얻은 자세한 정보는 천연가스의 장기적인 생산 가능성에 대한 보다 정확한 평가를 용이하게 하여 지속 가능한 자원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Dowsing은 지하의 암석학을 특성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지질 구조와 천연가스 발생에 미치는 영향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. Dowsing 방법을 사용하면 무작위 또는 광범위한 drilling의 필요성을 줄여 물류 효율성을 향상시켜 비용을 절감하게 되고 효율적이고 표적화된 탐사를 가능하게 합니다. 지하 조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Y-rod 방법은 예상치 못한 지질구조 또는 건조정과의 만남과 같은 시추와 관련된 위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전 dowsing의 과거 데이터는 미래 천연가스 탐사에 유용할 수 있으므로 과거 경험을 바탕으로 정확성과 효율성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저희 회사의 Y-rod 탐사 방법은 지하수 탐사의 효율성과 거의 100%에 근접하는 정확성에 크게 기여하여 왔으며 수자원 관리의 의사결정을 향상시키는 상세한 지하 정보를 100여 개의 업체에 일건의 실패 없이 제공하였습니다. 이 기술을 천연가스 탐사에 확장 적용하는 데 성공하였으며 실체적 자료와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으며 천연가스 및 수소가스 탐사로 어려움을 겪는 글로벌 탐사업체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. South Republic Korea 동양기초지질 이종득 010-8516-2216-1240 maducokr@gmail.